안녕하세요. 택스베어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 이야기, 빛을 보려면 돈을 내야 한다, 인데요. 1688년 영국은 폭군 제임스 2세를 퇴위시키고 네덜란드 출신의 윌리엄 3세와 잉글랜드의 메리 2세 부부를 새롭게 즉위시켰습니다. 그 권력 이양의 과정에서 피를 흘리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는 이를 명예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명예혁명과 관련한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 오늘은 세금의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명예혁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난로세입니다. 난로세를 거들어 올 때면 무례하게 문을 열고 들어와서 삥 뜯어가듯이 세금을 걷어갔다고 하는데요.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국 사람들이 많은 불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새롭게 영국을 이끌게 될 윌리엄 3세와 메리 2세는 왕실의 잃어버린 민심을 회복하기 위해서 난로세 폐지를 공약했고 국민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혁명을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영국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난로세를 폐지하고 나서 많은 문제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혁명할 때 사용한 막대한 자금 빚이 있었고 또 퇴위시킨 제임스 2세를 복위시키기 위한 사람들을 저지하느라 많은 돈이 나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영국 왕실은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새롭게 세금을 신설했다고 합니다. 바로 창문세인데요. 이제 조사원들은 거리를 돌면서 창문을 세기만 하면 된다고 좋아했다고 합니다. 프라이버시를 중요시 여기는 영국 사람들에게는 부딪힐 일이 없으니 너무 좋았고 납세자와 싸울 일도 없어졌고 따로 신고도 필요 없는 혁신적인 세금이었습니다. 난로는 숨길 수라도 있었는데 창문은 숨길 수 없어서 탈세가 불가능했는데요. 창문이 많을수록 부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세부담 능력도 입증된다고 보고 공정한 세금이라고 간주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적으로 시작했던 창문세는 얼마 되지 않아 영구적으로 바뀌었는데요. 바뀌면서 부과액도 점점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증가되는 부과액에 부담스러웠던 시민들은 세금 대신 어둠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창문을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18세기가 되면서 창문이 없어짐에 따라 창문세가 원활하게 걷히지 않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창문이 아예 없는 집도 만들어지기도 했고 어떤 집은 창문을 벽돌로 막은 채 건설되기도 했고 이후에 집주인이 필요하면 벽돌을 빼내고 유리를 끼울 수 있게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문세는 산업발전을 저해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는데요. 시골에 있는 가난한 가정이 창문이 더 많다는 이유로 부자들보다 세금을 더 내는 경우가 발생하면서 농촌이 큰 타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창문을 다 막아버리면서 각종 전염병에 시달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타격을 받고 전염병에 시달리는 게 창문임을 알면서도 영국 정부는 끝까지 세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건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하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요즘 같은 시대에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요? 19세기가 들어서면서 창문세 반대운동이 십수년간 진행되었고 결국 1850년에 의회에 창문세 폐지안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나서 그해 결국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택스베어의 여섯 번째 이야기, 빛을 보려면 돈을 내야 하는 사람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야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해하기 쉽고 정확하게 파헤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